조명 없어도 돼.
내가 은하쌤 왜 이렇게 이뻐졌어요? 살 빠지고 그랬더니 뭐
어플이지, 어플. 어플빨이지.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냥,
그리고 아마 무료라서 넌 그게 안 될 수도 있을 거야, 아마.
필터?
아니, 되는데, 그러니까 유튜브에서 그냥 저기 빼버리는 거야.
꺼진다며. 그러니까.
그러니까 상품이 노출이 되거나 어제 인어공주를 해놨더니 딱 되더라고.
진짜? 아니 근데 유튜브 라이브 하려면은 아 요즘 괜찮아.
근데 진짜 노출이 되게 안 됐나? 안 들어와. <laughs> 나 정지 먹었나 봐.
유튜브에서 그냥 상품 소싱 해가지고 하죠.
틀린 게 틱톡은 우리 처음에 해도 틱톡은 처음에도 사람들이 무조건 들어오잖아.
어, 어, 어.
들었다 나갔다 들었다 이렇게 막 올라가잖아.
근데 유튜브는 안 그래.
유튜브는 싹 들어왔다가 아니다 싶으면 싹 나가고 안 들어.
그리고 노출도 잘 안 되는 것 같아.
아, 안 들어. 그런데 그게 어느 정도 내가 해야지만이 그게 노출이 된대요.
근데 그게 이제 라이브 카운팅이 되면 되네, 시간이.
좀 이제 해야지 내가 하면 이게 움직이지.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댓글 고정이 되더라고. 채팅 입력해가지고.
좋네.
그러면 이제 고정 픽싱 해놓고 그냥 떠들어 나는.
응.
그럼 뭐 사람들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근데 그 상품 올리고 나서부터는 잘 안 들어오더라고. <laughs>
너가 그 유튜브에다 상품을 올린 적이 없어서 그런 거 아닐까?
아니, 그 상품을 띄웠다니까 사진을. 그리고서는 1분 되기 전에 그냥 딱 정지 딱 때리더라고. 어제는 그 인어공주 사진 이렇게 내가 그 머메이드 한 사진 올렸는데 괜찮았는데 거기다가 이제 그 자막을 다는 거야. 인어공주 된 이야기. 그래서 계속 그 자막 가는 거. 그랬더니 또 바로 1분도 안 돼서 어제 수업할 때 딱 올렸는데 딱 꺼지더라고.
못 꺼지는구나. 그 정지는 안 먹어?
이게 내가 볼 때는 정지는 아니고 그 인어공주 그게 또 저게 걸리는 것 같아.
심의에 AI에 걸릴 수도 있지.
인어공주라는 말 자체가 그 뭐 저작권이 있을 수도 있잖아.
하여튼 유튜브는 저작권이 많이 떠.
음,
그래서 진짜 아무도 안 들어와.
음악이.
지금 선생님은 그러면 지금 트신 게 유튜브랑 그냥 트신 거예요?
네, 유튜브 하고 있는데 아무도 없는데.
유튜브랑? 음.
안녕하세요. 아그 <laughs> 저희 공구합니다.
음.
이게 제일 핫한 사이즈. 네, 이렇게 좀 굽이 높은 걸 원하시면 이렇게 예, 요거 선택하시면 됩니다. 색상은
사진을 좀 찍어볼까, 그럼?
제가 리틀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리틀리에서 픽하시면 되고요. 이제 본인 사이즈 예, 거기서 픽하시면 됩니다. 그 해외 직구 번호 알려주시면 저희가 이제 통상 얼마나 걸리죠?
한 10일 정도. 네.
자, 영업일 기준 10일 정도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요새 핫한 어그, 지금부터 뭐 더운데 웬 어그냐 하시는데 이게 진짜 스테디셀러 작년에 구매를 못 하신 분 되게 많아요. 그래서 되게 착한 가격에 이제 저희가 내일부터 공구를 할 예정이라서 미리 선보여 드리는 거고요. 이제 눈비 와가지고 힘드신 분들은 요렇게 비닐로 되어 있는, 예, 호주산 어그입니다. 되게 이거 유명한 거 아시죠? 예, 요 제품 25분이 들어오셨네. 안녕하세요. 예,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사랑입니다.
멋지다.
네, 요렇게 비닐로 되어 있어서 너무 편하고요. 예, 그래서 한 치수 조금 큰 걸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큰 거. 예, 착한 가격에 얘가 통상 영업일 기준 한 10일 정도 되고 해외 직구로 제품입니다. 예, 직구로 구매하실 수 있고요. 가격은 제가 이제 제 프로필 링크 보시면 리틀리 있어요. 그래서 리틀리 들어오시면 제가 가격은 내일부터 공동구매 진행하니까요.
어제 너희들 다 연결 잘해서 보냈어? 연결 잘해서 보냈어?
예, 가격이 되게 착한 가격대라서 좀 편하게 신으실 수 있고,
아, 저도 사실 수업 한 거 또 들어와가지고 한번 강의했고.
응.
그리고 일단
이 바닥은 미끄럼 방지로 되어 있고요.
너희 계속 연결해 준 거야?
해준 건 아니지.
누르시면 이렇게 꾹꾹꾹꾹
본인이 모르는 돈 그게
아, 그때는 그렇게 얘기했잖아.
누르면 폭신폭신한, 예, UGG
자기가 돈 다 연결해 준
아, 자, 한 번은 해줄 수 있다니까 끝나면?
제품입니다. 그래서 요것도 굉장히 아이고 핫한데, 예, 여기 보시면은 밴딩 있어가지고 편하게 신으실 수 있어요.
아니, 근데 뭐, 그거는 생각을 그런 사람들도 계속 연결해주지. 왜냐면 그것도 중요한 거잖아.
그래서 뭐 사무실에서 편하게 신으실 수도 있고, 이제 뭐 그 출퇴근하실 때도 이렇게 하실 수 있고, 이 좋은 점은, 예, 그죠.
근데 나는 그렇게 생각해. 언니는 더 잘 버니까 개인의 몫. 훨씬 중요해. 나는 그렇게 생각해.
슬리퍼로 신으실 때는 얘를 이렇게 딱 빼가지고 신으실 수 있어요. 고리가 돼 있어서. 아, 나 진짜 손이 왜 이렇게 곰손이어가지고 안 빠진다. 요렇게 아예 빼서 이렇게 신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무실에서는 애기 발바닥. <laughs> 그래서 UGG, 예, 지금 좀 이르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아주 착한 가격에 물량이 있을 때 이제 10일 정도만 걸리면은 딱 받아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구매가 어려우시고 이제 내일부터 제가 이제 쇼폼으로 올리시면 그때 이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laughs> 네, 지금 바꿀게요. 이거 가져가세요.
이게 이제
<laughs> 좀 비싼 막 그죠, 뭐 수십만 원짜리는 못 사고, 그죠? 그냥 커피 한 열을 안 마시면, 아니면 그죠, 스타벅스 커피 좀 비싸니까, 예, 그 커피를 또 안 마시면 요걸 또 하나 딱 구매하셔가지고 엣지 있게, 그죠, 신을 수 있죠. 너무 편한 아이템입니다. 그래서 나는 눈 오는 날 많이 신는다 하시는 분들은, 그죠, 굽도 있어서, 예, 나 조금 어떤 걸 입어도 비율이 좋았으면 좋겠다 하실 때는 이 제품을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구매는 오늘은 안 돼요. 예, 못 사요. <laughs> 그래서 지금 보여만 드리고 있는 거고, 구매는 어렵고, 요런 예쁜, 예, 예쁘죠, 예쁘죠. 가을에 우리 부모님한테 선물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추석이 얼마 안 남았잖아요. 그래서 색상이 또 까만색 블랙도 있고, 예, 요렇게 되어
대표님, 대표님, 얘네들이 가방도 같이 해요?
제가 그건
있어서,
한번
알아볼 수 있어요.
예,
알아봐도 될까요?
엄마는 요거, 아니면 엄마랑 아버지 똑같이 신기고 싶다. 그러면 이제 두 개 요렇게, 예, 구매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격은 내일 공개해 드릴게요. 예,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UGG 어그, 호주산 어그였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이번 주도 화이팅입니다. 이렇게 해서 끝나시면 돼요.
수고하셨습니다.